달의 위상변화.
달은 지구를 도는 위성으로 태양빛을 반사하는 부분이 밝게 보입니다. 지구, 달, 태양의 위치와 각도에 따라 지구에서 보이는 달의 모양이 변하는데 이를 달의 위상이라고 합니다. 약 한 달을 주기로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꽉 찼던 달의 모양은 다시 작아지면서 하현달, 그믐달 모양으로 반복됩니다. 위상에 따라 출몰 시각과 하늘에 떠있는 달의 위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승달,
네, 초승달은 이렇게 보이는 모습을 초승달이라고 하고, 가늘면 태양에 가까이 갑니다. 어, 삼십 도 태양하고 떨어져 있다면, 어, 한 시간에 십오 도 차이가 나니까 두 시간 태양 뒤를 따라가게 되죠. 여섯 시 그러면 일곱, 여덟 시에 초승달이 동쪽에 떠오르죠. 그러면 여기 정오 열두 시에 와 있다면 열 시에 와 있겠고요. 오후 두 시에 가장 높게 뜨고요. 이게 낮에 이제 보이는 달이겠죠. 어, 낮에 해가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찾아보면 보입니다. 그래서 저녁 여섯 시에 해가 지면 그때서 밝게 보이죠. 그랬다가 두 시간 후에 되니까 일곱, 여덟 시에 지게 되죠. 그래서 초승달은 해 진 뒤에 서쪽 하늘에 잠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상현달,
상현달은 아, 요렇게 보이는 달을 상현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둥근 쪽에 해가 있습니다. 해가 이쪽에 있는데 반달처럼 왼쪽이 둥근 쪽에 해가 있고 이렇게 반만 보이는 경우는 구십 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항상 구십 도 해 뒤를 따라갔죠. 그래서 아침 여섯 시에 해가 떠오를 때는 상현달은 발밑에 와 있겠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시에 상현달이 동쪽에 떠오릅니다. 이게 낮에 나온 반달이 되겠죠. 오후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해가 지면 그때서 상현달이 밝게 보입니다. 어, 그랬다가, 어, 여섯 시에 졌으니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시 자정에 서쪽으로 상현달이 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떠오를 때는, 떠오를 때는 해가 떠오르고 정오에 또 떠오르게 되죠. 이렇게 해서 상현달은 정오에 떠올라와서 초저녁에 여섯 시에 해가 지면 가장 밝게 보였다가 자정에 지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상현달은 시간만 알으면 해 뒤에 여섯 시간 뒤에 따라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보름달,
보름달은 해가 있으면 반대편에 있는 달이 보름달이 됩니다. 그럼 평균 아침 여섯 시에 해가 떠오르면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시에 달은 발밑에 와 있죠. 그러면 오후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가 되면 평균 여섯 시에 해가 지면 동쪽에 보름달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보름달은 해 진 뒤에 동쪽 하늘에 떠오르게 되죠. 그러면 저녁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하나, 열둘 해가 발밑에 있으니까 자정이 되죠. 자정에 보름달이 가장 높게 뜨고요. 손을 바꾸겠습니다. 음, 새벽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해가 뜰 때 보름달은 서쪽으로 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보름달은 해 반대편에 있다는 것만 알고 해는 시간을 알으면 어디 있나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보름달은 밤새도록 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현달,
하현달은 이렇게 생긴 달을 하현달이라고 하고, 둥근 쪽에 해가 있고 반이 보인다면 오른쪽 구십 도에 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 앞을 여섯 시간 앞을 지나가는 것이 하현달이 되는데요. 그러면, 어, 자정에 떠오르죠. 동쪽에 새벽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여섯 시 해가 뜨면 밝게 보이죠. 이게 낮에 나온 반달이 되죠. 그래서 낮에 나온 반달 중에 하얀, 하얀달은 아침 여섯 시부터 낮 열두 시 사이에 보이는 거죠. 여섯 시에 해가 밝아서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일곱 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정오에 하얀달이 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얀달은 해보다, 해보다 여섯 시간 앞서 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믐달.
그믐달은 이렇게 보이는 달을 그믐달이라고 하는데요. 이쪽이 둥글기 때문에 해가 이쪽에 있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 삼십 도 떨어져 있다고 한다면 두 시간 차이 나고요. 사십오 도 떨어져 있다면 세 시간 차이가 나는데 삼십 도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해보다 두 시간 앞서 오니까요. 해 뜨기 전 두 시간이니까 새벽 네 시에 떠오르게 되죠. 새벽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에 해가 떠오르죠. 그래서 그믐달은 해 뜨기 전에 동쪽 하늘에서 잠깐 보이게 됩니다. 그랬다가 계속 앞서 오니까 정오에도 먼저 남중하고 그 다음에 초정에 먼저 지게 되죠. 이렇게 해서 달이 위상에 따라서 언제 관측할 수 있는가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